뭐 여러분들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어요. 어, 어느 날은 내 한 살 끝나기 전이니까 좀 아쉬우니까 딴소리 한 번만 할게. 그, 나 대학교 이 학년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, 이제 젊은 나이잖아. 대학교 이 학년이면 아주 젊은 나이잖아. 김신근 인생에서 엄청 새 거잖아. 엄청 새 거죠 뭐. 됐어요? 좋아하는 후배도 생겼다 나 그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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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후배 괜찮은데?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. 근데 그 후배가 직접 나와서 오빠가 우리 조 이렇게 같이 들어와 줬으면, 누군가가 나한테 조 같이 하자고 얘기한 적이 처음이에요. 왜 그러면 내가 영어를 못하는 걸 한양대에서 얼추 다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같이 조를 만들진 않았는데, 어, 얘가 처음으로 와서 나한테 좋아하더라. 아, 그 오케이. 내가 너무, 너무 좋지 뭐. 어, 지금 말만 해도 좋냐. 그땐 진짜 너무 좋았어요. 하여튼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다섯 명이서 이제 조 모임을 하는데, 어, 한 살배기 동생, 이게 이제 우리 조의 조직, 걔는 영어를 진짜 잘했거든요. 근데 장난스럽게 그러더라고. 형 그냥 나가면 안 돼? 막 이렇게. 형 동기들이랑 해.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싫어. 왜 그럼 좋아하는 이제 후배 동생이 있었으니까 뭐 같이 있기만 해도 좋잖아요. 그 나이 때는. 그래서 음, 다음 날이 됐어요. 아침 일찍 다 갔어요. 근데 그 남학생이 그 커피를 한 네 잔 사오더라고. 잠깐만. 우리는 다섯 명인데 왜 커피를 네 개만 사왔을까? 과연 누가 안 먹을까? 아우씨, 너무 억울하니까 한 모금만 먹고 얘기할게. 난 커피가 진짜 좋은데. 네 잔이었어. 선수 쳤어. 나 커피 안 먹을게. 근데 그건 내 거 아니었어, 실제로도. 아, 뭐야? <laughs> 어차피. 그날 저녁에 그 남자 후배한테 문자를 받았지. 내가 그 핸드폰을 아직도 버리지를 못한다. 문자 내용도 다 외워버렸어. 형, 제발 눈치껏 행동해 줬으면 좋겠어. 이게 싸우고 이게 아니고 평생의 나의 가장 그 막, 막 그날 막 잠, 그날 너무 막, 아, 모르겠어. 하여튼. 아, 모르겠어. 그날 너무 여기 아팠던 것 같아. 하여튼. 지금도 그 못이 얘기만 해도 이게 잘 빠지지는. 형, 제발 눈치껏 행동. 지금도 눈치는 없어, 참고로. 그래서 지금도 눈치껏 행동하는 건 불가능. 오늘도 실수 한 번 했어. 부원장님이 오늘 설명회라서 막 이렇게 안내하는데 나는 좋으니까 손 탁탁탁 치고 그냥 있길래 손에 물 묻은 김에 반팔 입고 그 물을 이렇게 쑥 묻히고 그냥 지나갔지. 어, 근데 어, 이렇게 막 설명하고 진지한 자리였었는데 난 그거 몰랐네. 그냥 나는 그냥 부원장님만 보였던 거 좋으니까 장난친 거지. <laughs> 하여튼 그러던 사람이 강사가 돼버렸고, 강사가 딱 됐을 때 한양대 동기들 아마 술 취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김영애는 인강이 없었고요. 나 나름 인강 김영 어, 개국공신으로 인강을 찍게 됐어요. 하여튼. 근데 학습 큐 앤 에이 한양대 동기들이 글을 올렸어요. 네가 영어 강사? 크크크크크크크크. 축구나 한양대에서는 내가 축구 선수 이게 아, 너 그냥 가서 축구나 해. 막 이렇게 맨날 축구만 하니까 맨날 족구만 하니까 가서 축구나 해. 그래서 축구나 강의할 것이지 뭐 영어 크크크크크크크 뭐, 뭐 그런 애들이 하면 술 먹고 쓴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로 남양, 나도 바로 남양유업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개새끼 하면서 친구 이름 쓰면서 걔 남양유업 다녔거든. 그래서 남양유업에서 개새끼 해가지고 말이야. 김영에서 내려줬는데 뭐, 어우, 나 안 믿겨져요. 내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하고 그리고 영어가 내 삶의 가장 큰 아픔인데 이게 이렇게까지 뒤집힌다고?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는구나 진짜. 근데 여러분들은 동갑내기, 내가 항상 하영이한테 자주 하는 말이 있어. 동갑내기 김신근, 동갑내기 오수 그러면 나는 걔네들 발끝도 못 쫓아갈 법한 대단한 애들인데, 야, 얘네들이 내 조교라고? 대단하다 진짜. 똑같아요. 여러분들 동갑내, 여러분들 동갑으로 김신근이 스물두 살로 스물세 살로 있으면 찌질함의 극치야. 정말 너무 찌질하고 눈치껏 행동하라고 해서 그 이후부터 사실, 아, 이거 내가 말하면 너무 부끄럽긴 한데 그 이후로부터 학교를 나가진 않았어요. 당연히 학교 먹고 당연히 너무 창피하고 너무 수치스럽고 못 가겠어 그냥. 그래서 안 갔어. 못났지. 이게 참 이십 대 김신근은 이 정도로 못났어요. 됐어? 군대 가기 전까지 또 복학하면 또 누군가가 너 그냥 영어 못하잖아. 그냥 다른 과 애들이랑 그냥 괜히 영문과 애들 방해하지 말고 다른, 그렇지 그렇지. 못 가. 학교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겠어. 막 너 너무 창피해서 못 가겠어. 그럼 또 쉬어. 또 쉬어. 학교에서 편지를 보내더라고. 꺼져. 이제 한양대 오지 마. 너 이렇게 제적 통보서 제증 이렇게 있더라고. 그래서 군대 갔어요. 이게 내 이십 대 정말 숨고 싶었던, 이게 지금 에이 육 개월이구나 일 년이 아니고 이게 이 년 삼 년 누적 누적 누적된 거, 그런 인생을 산 사람의 이야기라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정면 승부하는 이 순간이 나 너무 부러워. 나는 그러지 못했거든. 나는 피했거든. 군대에서도 피해. 군대에서 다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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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피한다고. 제대하고 복학했을 때 내 나이가 그때가 스물여섯이었던 것 같아. 응. 그때부터 뭔가 아예 다시 하자. 이십 대 인생을 리셋해서 다시 한번 해보자. 그때가 스물여섯이었던 것 같아. 그나마 이제 정신 좀 차리고 그나마 한번 해보자. 여기 스물여섯 미만자들은 무조건 더 날라다니셔야 되고, 스물여섯, 뭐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여러분들이 나와 비슷한 나이 또래 살았으면 지금은 또 난 늦지 않았다고 봐요. 너무 멋진 이십 대, 멋진 삼십 대를 보내고 있다라는 자부심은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나 스물다섯까지의 인생이 없어요. 미안하지만 이십오 세까지의 당신 뭐 아무것도 안 했어. 내가 이 학년한테 내 대학교 성적도 보였어. 일 점 사. 그런 나에 비해서 여러분들은 진짜 내가 판단하기에는 아니, 내가 얘네들을 가르치는 게 지금 이미 대단한데? 이미 대단한데? 그러니까 부디 오늘 성적표가 주는 이 성적표가 아유 오늘 오늘 점수가 너무 안 나왔다라는 진짜 이 숫자 하나 때문에 부디 여러분들 그 뜨거운 마음에 영향을 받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나보다 더 나은 분들인 건 맞아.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. 나는 스물여섯 이전까지는 자랑할 게 교회 열심히 나간 거는 자랑하고 싶어. 교회는 안 빠졌으니까. 그거 빼곤 자랑할 거 없어. 근데 니네는 그래도 나보다 더 많은 거 했잖아. 그러니까 오늘 부디 성적표 하나 때문에 좌절되고 에이 짜증나서 공부 못하고 이러지 마세요. 이게 삼 년 동안 한양대를 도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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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피한 멋없는 김신근이 꼭 여러분들에게 부탁해드리고 싶은 한 말씀입니다. 미안해요. 마지막 끝날 때 이런 얘기해서 갑시다.
기도를 멈추지 마라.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. 너의 입을 지켜라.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. 마음을 뺏기지 마라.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.